밤에 잠이 오지 않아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고 있었습니다. 그런 제 앞으로 한 여자가 위에서 떨어졌고 저는 너무 놀란 나머지 시선을 돌리지 못한 채 자살하는 그 여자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착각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 여자와 눈이 마주친 찰나 그녀의 웃음을 보았고요. 헛것인지 확인하기 위해 아래를 보니 아래엔 여자의 시체가 있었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일단 창문을 모두 닫고는 경찰에 신고를 하고 얼른 그 일을 잊고 싶어서 잠을 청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겨우 잠든 꿈속에서도 아까의 여자 얼굴이 너무 강렬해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꿈에 그 여자가 나타났어요. 그 여자는 뚫어져라 나를 쳐다봤고 딱 한마디 전했습니다.
곧 찾아갈게. 내일 밤 3시에.
그냥 악몽이겠지, 개꿈이겠지 생각했지만 두려운 마음에 친구에게 말을 하고 친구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은 친구 집에서 잠을 청했어요. 혹시 자게 되면 꿈속에 또 나타날까 무서워서 잠이 온다는 친구를 꼬셔 맥주와 치킨을 시켜 술 한잔을 하고 3시가 넘은 이후에 잠을 청했습니다. 다행히 그날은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갔어요. 무사히 아침을 맞이했죠. 그리고 이제 아무 일도 없겠지 싶어서 집으로 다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문단속 꼼꼼히 하고 어제 다 못 잔 잠을 자기 위해 침대에 누웠습니다. 근데 뭔가 섬뜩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는 주위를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있는 모든 시계는 3시에 멈춰 있었습니다.